시신경 손상으로 인해서 시야가 좁아지고 또 시력장애가 발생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때 원인이 기혈순환장애, 혈류순환의 장애, 또 안압처럼 안압상승, 또 담음이라는 게 있습니다. 담음이 원인일 수도 있고, 외상도 원인일 수도 있고, 포도막염, 망막염처럼 염증의 원인일 수가 있고. 근데 담음이라는 것은 내가 음식물 먹은 찌꺼기가 남습니다. 소화가 안 되고 남은 찌꺼기. 우리는 소화가 안 돼요, 속 쓰려요, 유산저하, 유산과다, 위궤양, 뭐 이런 위장병만 생각하게 되는데, 음식물 남은 찌꺼기, 위장에서 소화가 안 되고 찌꺼기가 남았다. 그걸 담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런 찌꺼기가 혈관 내에 혈액순환 장애의 원인이 돼서 염증을 일으키고 부종을 일으키고 시신경 손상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래서 음식물 찌꺼기가 남지 않게끔, 내가 이 위장에서 음식물 찌꺼기가 남는다 그러면 노화의 시작이고 혈관의 노폐물의 시작입니다. 우리는 음식을 밥그릇을 일단은 내가 정해야 됩니다. 내가 이 정도 먹어야 되겠다. 그래서 밥그릇을 그 정도, 밥그릇이 크면 그만큼 많이 먹게 됩니다. 그러니까 밥그릇이 작게 적절하게 난 이만큼만 먹을 거야, 나의 의식의 표현으로 밥그릇을 정하고, 음식을 먹을 때도 항상 탄수화물은 좀 적게, 밥은 적게, 반찬은 많이. 특히 반찬 가운데 뭐 고기 많이 먹어도 됩니다. 야채 뭐 많이 먹어도 됩니다. 그러나 탄수화물은 많이 먹으면 혈당이 확 오르고, 물론 탄수화물이 포도당의 재료가 됩니다. 우리가 먹으면, 쌀밥 먹으면 당이 확 오르면서 기운도 나고 뭔가 그렇지만 탄수화물은 당이 높다든가 고지혈증이 있다든가 몸에 노폐물이 많이 쌓여 있을 때, 아주 빼짝 말라가지고 기운 없고 어지러워요 이런 경우는 탄수화물, 쌀밥 많이 먹어야 됩니다. 그렇지만 이미 영양분이 많고 또 혈관 내에 뭐 지방, 고지혈증, 당, 뭐 이런 뭐 담적, 노폐물이 많은 경우는 탄수화물, 그러니까 밥은 한 반 공기에 3분의 2만 먹고 반찬이나 이런 것은 그냥 넉넉하게 먹어도 됩니다. 그리고 먹는 순서가 중요한데, 일단은 밥 먹기 전에 뭐 물을 먼저 먹거나 야채를 먼저 먹는 게 좋습니다. 우리는 물을 맨 나중에 먹는데, 나중에 먹는 물이 아니라 먼저 야채로 배를 채우고 물로 배를 채우면 그 다음에 밥이나 이런 양이 확 줄어듭니다. 야채 먹어도 살 안 찝니다. 물 먹어도 살 안 찝니다. 그래서 먹는 순서, 음식을 먹는 순서를 물, 야채, 그 다음에 밥, 그 다음에 고기, 이렇게 순서만 조금 바꿔도 음식량을 많이 줄일 수가 있고, 또 내 몸의 피가, 혈관 내 피가 맑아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담이 생기지 않게끔 음식을 소식하고 80% 소식하고 또 음식의 질을 익힌 음식, 발효 음식, 유산균이 많은 음식을 먹는 것이 혈액을 맑게 해서 시신경 손상을 예방하는 데 또 큰 도움이 됩니다. 궁금한 거 댓글 부탁합니다.